어떤 생명이든 어떤 존재든 간에요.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당당하고 떳떳하게 존재할 이유가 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난 당당할 자격이 있어. 그래서 자존감이라는 건 있는 그대로의 나로 충분하고 이런 나를 내가 받아들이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건강한 마음의 중심입니다. 여러분들 자존감 흔들릴 때, 자존감 무너질 때 어떤 상황들이 있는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제가 하나하나 답변해 드릴게요. 첫 번째, 가족들이 나를 평가할 때, 가족들이 나를 지적할 때, 나를 무시하고 홀대할 때 여러분들이 자존감이 많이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가족이란 존재는 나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고 날 어렸을 때부터 내가 아무것도 몰랐던 있는 그대로의 백지 상태의 나를 지켜봤던 사람, 사회화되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봤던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들이야말로 나를 가장 잘 알고 나를 객관적으로 평가한다. 그리고 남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가식을 떨거나 체면치레를 하거나 외모에 치장을 하거나 이런 모습이 아니라 쌩얼에 있는 그대로의 다듬어지지 않은 나의 성격을 가장 많이 지켜본 가족이야말로 나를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홀대하는지, 비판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크게 와닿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나 아빠나 여러분들 형제 자매가 여러분들을 함부로 대할 때마다 나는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이 봤을 때 이 취급밖에 못 받는 가치 없는 사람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가족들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지 않습니다. 가족들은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보다 잘 알지 못하며 여러분들만큼 잘 알지도 못합니다. 한 집에서 같이 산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측면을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다 드러내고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알 수가 없고요. 자, 말을 했다 쳐요. 상대방이 제대로 그걸 여과 없이 왜곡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몰라요. 그리고 상대방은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전에 언니, 오빠, 동생, 형, 내 자식이라는 하나의 프레임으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담백하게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단지 이 가정 내에서 여러분들이라는 가족 구성원한테 기대하는 바가 있을 거예요. 언니로서, 오빠로서, 동생으로서, 형으로서, 자식으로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내 기대치에 네가 못 미친다면 난 널 비난할 것이고 내 기대치에 미친다면 난 널 인정해줄 것이다. 딱 이 태도인데 어떻게 가족들의 판단이 여러분들의 가치평가가 될 수 있겠죠? 그게 될 수 있나요? 굉장히 많이 왜곡되고 비틀립니다. 가족들은 여러분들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어요. 오히려 여러분들 친구보다, 지인보다, 연인보다 여러분들을 더 모를 수 있어요. 가족은. 두 번째, 타인한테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거나 비판을 받거나 비난을 들었을 때 그때 많이 휘둘릴 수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진짜 내가 잘못된 인간인가? 진짜 내가 문제가 많은, 태생부터 글러먹은, 심보가 못돼 먹은, 도저히 고칠 수가 없는 구제불능인 인간인가? 난 인생을 지금까지 잘못 살아왔나? 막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나라는 존재 자체가 마치 촛불이 흔들리면서 꺼질 듯 말 듯 하는 것처럼 흔들릴 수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 마음 어떻게 다잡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나의 존재는 아무 문제가 없다. 단지 나는 실수를 했을 뿐이다. 그 실수가 내가 알고 저질렀다면 잘못인 거고 모르고 저질렀다면 무지로 인한 실수인 것이다. 두 번째, 내가 왜 실수하고 무지할 수밖에 없었는지 원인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어쩌면 너무 압박감을 느끼는 상황이진 않았는지, 내가 이 상황에서 트라우마 기억이 있어서 피해의식에 의해서 과민 반응했던 건 아닌지, 내가 심리적인 여유가 없었는지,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경각심이 없었는지, 어쨌든간 이유를 찾다 보면 그래도 나름대로 이해 갈 만한 이유가 있어요. 물론 그걸로 타협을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너그럽게 자기 실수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지. 이런 나를 어떻게 변화시켜 볼까? 그 다음 단계 접어들 수 있다는 거. 세 번째로, 내 상태가 이 상태에서 영원히 머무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다는 거 자각할 거. 너무 충격적이지만 내가 이런 행동을 했구나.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까? 어떻게 사과를 해야 될까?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될까? 원인이 되는 요소들을 어떻게 고칠까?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담백하게 해결책을 찾으려면 감정에 치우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인한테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단 내 입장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왜 그랬는지 살펴보고, 타인의 입장에서 이 상황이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 내 행동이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 살펴보고, 나도 상대방도 아닌 객관적인 제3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봄으로써 상대방의 말을 무조건 따르기보다는 상대방이 왜 이렇게 해석을 했을까라고 데이터로서 받아들여야지, 상대방이 이렇게 말을 했네, 진짜 나는 이런가 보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자존감 흔들려요. 난 존재 자체가 잘못됐나 보다, 이렇게. 세 번째, 타인과 경쟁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존감 무너지고 흔들려요. 여러분들 경쟁사회에서 살고 계시고 남들보다 뛰어나야지 조금 더 주목을 받고 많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른 경쟁자들을 제치고 꼭대기에 올라야 되는 경쟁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인구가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라는 한 사람이 없다고 해서 지구가 안 돌아가고 사회가 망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라는 사람 한 명이 칩거 생활을 한다고 해서 사회가 무너지지 않아요. 만약에 이 세상의 인구가 10,000명도 안 됐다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겠죠. 여러분들 경쟁할 필요도 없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먹고 살아가기 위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돈이 필요하잖아. 사회생활 해야 되잖아.
그래서 내 능력을 증명시켜 보이려고 거기서 뛰어노는 거고, 어떤 분들은 꿈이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걸로 능력을 뭔가 입증시켜 보이고 싶어서 거기서 열심히 하시는 거지, 제가 존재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시켜 주십시오 라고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내가 경쟁을 했어. 팩트로 이런 부분에선 저 사람보다 못 미쳐. 하지만 괜찮아. 내가 못 미치는 것과 내 존재 자체에 흔들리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 여러분들이 자존감을 갖출 때 평온한 가정을 되게 많이 꿈꾸시는 이유가, 밖에서 경쟁 때문에 치열해도 집에 와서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가정이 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셔서 그래요. 그걸 내가 나한테 내 마음속에서 해주면 안 되나? 괜찮아. 너 이거 못해도 난 널 정말 정말 사랑해. 하지만 잘하면 우리는 더 많은 걸 누릴 수 있을걸? 우리 잘하면 더 많은 성과를 얻고 너가 뿌듯함을 느낄 수 있을걸? 사람들한테 박수 받는 것도 꽤 괜찮은 기분일걸? 이런 거지. 뭔가 못했을 때, 넘어졌을 때, 부딪혔을 때 그래도 난 널 좋아하고 난 널 응원하고 있는 그대로의 너를 인정해. 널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 라고 하는 내가 늘 날 따라다닌다면 어떨 것 같아요? 굉장히 힘날 것 같지 않아요? 자기 뜻대로 안 될 때가 있고, 열심히 해도 안 될 때가 있고, 열심히 하기 싫을 때가 있고, 실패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해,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저 능력도 있는데, 날 비교하고 괴롭히는 건 의미가 없어요. 나 자신의 꿈과 경쟁하세요. 나 자신과 싸우란 뜻이 아니라 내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 라이프 스타일은요, 세상에 없어요. 나의 이상향과 경쟁해야 돼요. 그러면 주변의 경쟁자들하고 자기를 비교해서 자기를 부정할 필요도 없어. 왜? 난 더 높은 곳에 가기 위해서 경쟁하는 거지. 남들하고 나를 경쟁시켜서 내가 쓸모있음을 입증시켜 보이려고 하는 경쟁이 아니거든. 쿨한 마음으로 가셔야 돼요. 네 번째, 자존감이 흔들릴 수 있는 네 번째 상황. 누군가 나를 조건적으로 평가했을 때. 상대방이 나를 조건적으로 평가하는 이유는 나한테 어떤 역할을 기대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협조를 해야 될 수도 있어서 협업을 해야 된다던가 비즈니스 파트너일 수도 있고, 그럼 여러분들을 평가하겠지. 연애할 때 평가하겠지. 타인은 여러분들 평가할 수 있어요. 물론 그 평가를 기분 나쁘게 입 밖으로 내뱉으면 그거는 조금 예의에서 어긋나는 거겠지만 평가하는 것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돼요. 아니, 음식도 기왕이면 맛있는 게 좋고 기왕이면 예쁜 게 좋지 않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누군가 여러분들 볼 수 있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런 사람한테 휘둘리면 안 된다는 거지. 타인은 여러분들을 소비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나는 나를 소비하지 않아요. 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체이자 이 세상을 통해서 즐거움을 느껴야 되는 대상이에요. 이런 나를 왜 자꾸 소비자처럼 대하세요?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소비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판단하는지 그들은 자꾸 여러분들한테 쓸모를 논할 수밖에 없고 이런 애 저런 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정말 이런 사람이고 그것밖에 가치가 없는 사람이구나라고 판단하기보다는 내 마음 안에서, 나라는 마음의 집 안에서 나는 어화둥둥 너무 귀하고 소중한 사람이지만 이런 소중한 사람이 올바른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하고 배려하는 법, 소통하는 법도 가르치고 사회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함께 협업하는 방법도 익히고 이런 내가 불건강한 가치관을 고칠 수 있게 성숙한 마인드로 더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게 나를 성장시켜 보자 라고 되는 거지, 부모님이 자식을 정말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예뻐하면 자식 버른장머리 나빠지나? 그건 아니거든요. 안에서 대접받는 사람이 밖에서 기 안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해주고 아껴주지만 자기의 행동을 교정하는 통찰과 교정과 반성, 이 과정을 놓지 않았을 때 오히려 자기 셀프 양육을 건강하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나보다 뛰어난 사람 앞에 섰을 때 위축되면서 아, 저 사람은 이런 것도 갖추고 저런 것도 갖췄는데 나는 왜 없지? 나 너무 초라하게 느껴진다. 나 너무 문제가 많은 것 같다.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는 박탈감과 상실감은 내가 저 사람만큼 됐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남들이 가지는 것들 모든 걸 다 가질 때까지 직성이 풀릴 거야? 왜? 그들이 가진 거 왜 여러분들이 꼭 있어야 되는데? 왜 세상이 공평해야 되는데? 왜 모든 사람이 똑같은 자원을 똑같이 배분해서 받아야 되는데? 세상은 급식소가 아니에요. 배급해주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억지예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누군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내가 상대적으로 갖춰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갖춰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좀 미숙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상대방도 미숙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못한다, 미숙하다, 초보자다, 덜 갖춰져 있다, 창피해하거나 수치심 느낄 필요 없어요. 그래, 나 초보예요. 그게 뭐 어때서? 살아가는데 불편하다면 배우겠습니다. 끝. 다음에 여섯 번째로 어떤 일에 있어서 실패를 겪었을 때 일, 사랑, 관계, 내가 어떤 것들을 기대하고 그걸 실행했는데 그게 잘 안 됐다. 아, 나는 이걸 누릴 자격이 없나 보다. 외부적인 조건이 안 됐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존재 자체가 이런 걸 이룰 수 없는 존재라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확대 해석 많이 하시죠? 아, 난 이런 거 안 되는 팔자인가 보다. 난 이런 것들 감히 누릴 수 없는 평범보다 못한 인간인가 보다. 너무 과장하지 마세요. 나라는 존재는 아무 문제 없어. 내 능력, 내 미숙함, 내 무지가 문제야. 갖춰나가면 돼. 근데 이거 갖춰나가는 게 가성비가 너무 안 맞아. 노력 대비 성과가 애매해. 그럼 다른 데로 갈아탈 수도 있어. 이렇게 그냥 쿨하게 받아들이면 되거든요. 아, 내가 부족했구나. 근데 자기 일에 있어서, 자기 사랑 관계에 있어서 뭐 하나가 무너지면 아, 내가 존재 자체가 이런 것들은 누릴 수 없는 사람이구나라고 자꾸 확대해서 가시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팩트로 그 능력만 미숙한 거야. 그 부분만 무지한 거야.
그냥 그것도 갖춰 나가면 다음엔 될 수 있어. 확대 해석하지 마세요. 내가 이거는 누릴 자격이 없나 보다. 나라는 존재 자체가 헛된 망상을 했나 보다. 막 이런 식으로 자기 존재를 뒤흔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팩트로 그 능력이 부족했던 거니까. 여러분들이 자기의 부족한 점, 모난 점을 인정하는 걸 어려워하는 이유가 이러면 내가 너무 비참해지잖아요. 왜요? 아, 뭐가 비참해? 앞으로 바뀔 건데. 지금 내 상태가 이렇다 뿐이야. 앞으로 바뀌고 변화할 수 있어. 여러분들이 상처를 치유하고 불건강한 정체성을 다 교정하면 여러분들의 원석이 드러났을 때 어떤 사람으로 바뀌어 있을지 나 너무 궁금한데요. 이미 카페에는 그런 분들 많아요. 자기만의 개성이 굉장히 다양하고 굉장히 특별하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평범하게 살았을까 싶은 분들이 꽤 많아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아요? 자기의 지금 미숙한 거를 인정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수치스러워하지 마세요. 모욕스러워하지 마세요. 얼마든지 바뀔 테니까.